사랑하는 가톨릭대학교 의정부성모병원 교직원 여러분, 희망찬 병오년 붉은 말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용기 있게 달리는 말의 기운을 받아 올 한 해 여러분의 가정에 주님의 따스한 은총과 사랑이 늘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변화와 굴곡의 지난 한 해 경기 북부의 생명을 지키는 든든한 울타리가 되기 위해 마음을 모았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환자 곁을 지켜주신 여러분의 헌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이 보여주신 그 열정이 2027년 70주년을 맞이하는 의정부 성모병원의 향후 미래의 100년을 맞이하는 소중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교직원 여러분, 2026년은 우리가 단순히 예전의 모습을 되찾는 것을 넘어 그 이상의 성장을 이뤄내는 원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서로에게 힘이 되는 기대와 용기를 품고 우리 앞에 펼쳐진 새로운 길을 향해 함께 나아갑시다. 이를 위해 우리 병원이 뜻을 같이 하고 마음을 모으고 힘을 합해 반드시 이루어야 할 세 가지 중요한 사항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첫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실력을 갖춰 환자들에게 신뢰를 드립시다. 단순한 경영 회복을 넘어 환자의 안전을 기반으로 확실한 성장을 목표로 삼고 우리 병원의 가장 큰 자산인 여러분이 자부심을 느끼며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둘째, 더 나은 미래를 위하여 과감하게 투자하고 우리의 일터를 가꾸겠습니다. 최신 암 치료 장비와 심혈관 치료 시설을 2배로 늘리고 로봇 수술 등의 첨단 치료 장비의 추가 도입과 수술실과 중환자실을 증설하여 더 많은 생명을 살리는 데 힘쓰겠습니다. 또한 외래진료 시설을 확장하고 환경을 더 편안하게 고쳐 환자들에게 쾌적함을, 우리들에게는 일하고 싶은 일터를 선물하겠습니다. 셋째, 똑똑한 병원 시스템을 도입해 일하는 업무 방식을 효율적으로 변화시키겠습니다. 우리의 가치인 카톨릭 영성을 기반으로 최첨단 인공지능 기술을 더해 업무를 효율화하고 인공지능이 결합된 장비와 모니터를 증설하고 환자의 진료와 치료에 스마트 AI 시스템을 도입하여 AI 기반 진료 기록 시스템을 적용하겠습니다. 이는 오직 환자에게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스마트한 환경을 만들어 가겠다는 의지입니다.
사랑하는 교직원 여러분, 우리 병원의 존재 이유는 아픈 이들을 지성으로 돌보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 안에 체현하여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성장은 구성원 모두가 한마음으로 소통하고 협력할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서로를 바라보고 아끼는 행복한 직장 분위기 속에서 환자 한 분 한 분을 따뜻하게 맞이할 때 우리는 진정한 가톨릭 대학병원의 가치를 세상에 증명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이 보여주셨던 놀라운 저력과 긍정적인 마음을 믿습니다. 2026년 우리 모두 거침없는 기세로 위대한 가톨릭대학교 의정부성모병원의 역사를 함께 써 내려갑시다. 다시 한번 교직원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올 한 해 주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